2400억으로 스펙업을 할 생각이 있으신데 현재 스펙에서 어떻게 스펙업을 해야 스펙업템 세팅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스핀이시고요. 합댐을 바로 볼게요. 합댐부터 보면은 2600이네요. 그러면은 단일 한개 어비스 끼고 계신 거죠. 2600 수준이면 한번 보겠습니다. 찌르기 단일 한개 어비스에다가 기본 왕국 갑옷에 피타 복합 한 개작에 떡작 리스트 기본 효과 1잉크 된거 떡작 아크론의 물리력 단일 어비스 세팅이죠. 이렇게 해서 2600 정도. 커프는 173에 찌르기 90이거든요. 그래서 스펙업은 2400억으로 하시는 건데 저한테는 쌍안개를 맞추고 싶다고 하셨는데 지금 쌍안개를 맞추는 것보다 좋은 선택지가 있으면 더 좋은 선택지로 진행을 해달라고 하시네요. 요즘 쌍안개가 한 1000억 하죠? 지금 있는 찌란개 400억에 판다고 치면 600억에 주스탯 110. 오, 가성비 좋죠. 600억에 쌍안개 맞추고 남은 돈 1800억으로 쌍안개 어비스 리스트. 요즘 한 500억 하나요? 490억이네요. 490억. 그럼 1300억으로 마지막 갑옷을 맞추시면 될 것 같은데 100이든 찌르기든 한 개 매일 맞추면 딱 될 것 같은데? 일단 노작 만드는데 770억 들어가네요. 무구가까지 하면은 820억 들어가네. 820억에 합댐이 홀리 쉣. 가성비는 얘가 쩌네요. 합댐이 170이 올라가네. 노작을 껴도 합댐이 170이 올라가네. 800억에. 합댐만 놓고 보면은 좋긴 한데 어쨌든 이클립스는 주스템 높은 게 짱이어서 유튜브 보고 켜봤는데 2006년 마지막 접속 836 합하신데 <laughs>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일단 쌍안개 어비스 5셋 바꾸고 이클립스 리스트 바꾸면 합댐이 거의 280 올라가거든요. 그럼 지금 상태에서 2900에 갑옷도 한 개작 요즘 한 700억 하니까 그래도 3000이 안 되네. 커프가 너무 낮아서 그런데? 커프 이거 증폭 좀 하셔야 될 듯. 일단 매직이브 한번 볼게요. 쌍안개 매물 있는지. 일단 따로 부가작이 돼있진 않네요. 뭐 아뮤리 부가작 돼있는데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고, 근데 쌍안개는 시가 계산이 안 되는 게 저거는 이제 잉크가 들어가가지고 지금 뭐 시가가 400억 한다고 그냥 2배 받아서 800억에 살게요 이러긴 좀 900억 정도에 사면 잘 구할 것 같은데, 끼고 있는 찌르기 옷에 팔면 올라가는 스탯은 쌍안개가 지금 가장 좋아요. 오, 연락이 또 왔어. 쌍안개 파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네. 이분도 그냥 뭐 깔끔하게 다 강대작, 그냥 깔끔한 강대작. 어우, 1000억이 넘어가. 엑조디 하나 안 될 듯? 그러니까 지금 본주님은 여기서 더 스펙업을 하시고 싶은 거라 지금 끼고 있는 걸 팔고 사는 게 스펙업이 좋은 거예요. 이분한테 950억을 질러보자. 이클 V작은 리스트 하는 게 지금 가성비 좋은 것 같고, 여기서 날개만 바꾼다고 해봤자 가성비 별로일 듯. 리스트가 일단은 기본 합댐이 높아서, 근데 장기적으로 한 부위씩 이클립스 맞추면은 너무 빡셀걸요? 시생 계속 가짜 파편은 계속 감가당하고 있고, 다른 부위는 오히려 이클 한 개작 안 하면은 쌍안개가 더 높을걸요? 쌍안개는 주스탯이 강하게수로 올라가서 더 좋습니다. 합댐은 이클립스 리스트로 뻥튀기 시키는 거라. 솔직히 테일즈는 그때그때 시세가 달라져서 시세는 없습니다. 판매자 마음이에요. 뭐 팔고 싶은 거에 파는 거지 뭐. 일단 다시 한번 매물 확인하고, 이클 리스트 만들려면 그 달의 인장 좀 해주실 분 있나요? 믿을 만한 사람 있을까요? 달의 인장 6개가 필요한데 시에나도 하셔야 되잖아. 시에나 5부위 뭐 3% 둘둘, 3% 하나에 뭐 60억 잡고 8개. 시에나는 이 찌란개 어비스 팔면은 시에나 한다고 치고, 그리고 이클 리스트 만들면 끝. 나머지 돈으로 효과 한 100 정도 매물 뜨면 사면 되실 것 같아요. 무기는 뭐 무관권, 노페 이것저것 짜잘한 거 다 하면 한 1000, 1100억? 1200억 들어갈 듯? 지금 커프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복합 캐릭은 이런 것도 되게 커요. 이런 게 이제 쌓여야 합댐이 많이 올라가서 차라리 이거 스펙업 하는 것보다 발굴지 증폭권을 사는 게 더 좋을걸요? 120, 120만 해도 합댐이 지금 여기서만 거의 한 7, 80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1000억 쓰고 그런 거 하는 것보다 그냥 커프 한 돈 10만원 증폭권 하면은 10만원이면 약간 150억 커프만 해도 3천은 그냥 넘을 듯? 제가 이 돈으로 스펙업 한다. 그럼 저는 이렇게 할 듯? 지금처럼? 어차피 이클 리스트 올리는 돈으로 무기를 샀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라. 그러니까 뭐가 됐든 이클 무기가 됐든 이클 리스트가 됐든 둘 중에 하나는 만들었을 듯? 지금 가장 가성비는 리스트 한 830억이면 만들어가지고 가장 가성비가 좋네요. 170이 올라가. 170. 인첸 안 된 거예요. 인첸 하면 한 190 올라갈 듯? 리스트는 14, 14작으로 해가지고 14를 만약에 찌르기로 하면은 900억, 100이로 하면은 1000억. 물복은 이클 올리는 게 가성비 되게 좋아요. 아, 제발 룰렛만 잘 되라. 룰렛만 30억 안으로 끊기를. 고마워. 10억은 인장값. 이렇게 리스트 만들었습니다. 리스트 만들었고, 이제 매직 리폼이 대박나야 됩니다. 이거 4개를 다 띄워야 돼서 30억 안에 제발 100억만 넘지 말자. 607억 시작입니다. 607억 시작. 그냥 정석대로 한번 가볼게요. 찌르기 100이부터 잠그고 명크 가겠습니다. 아, 어떡하지? 잠글까? 아니지? 그냥 얘네부터 노리는 게 맞지? 낙차가 너무 크지? 52니까? 안 잠글게. 명크는 안 잠글게요. 와, 아깝다. 너무 아깝다. 야, 벌써 20억 썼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제발. 찔! 찔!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떴다. 됐다. 편하게 가자, 이제. 오, 생각보다 금방 했습니다. 오케이.
아, 타협할까? <laughs> 아니, 타협할까? 이거 <laughs> 타협이 맞잖아. 크리 1은 솔직히 이거 진짜 티도 안 나. 이 1 때문에 몇십억 쓸 수 없어. 굉장히 현명했다. 뭔가 오늘 현명한 진짜 consumer 좋았다. 미쳤다리. 이제 올라가는 주스탯이 170이 올라갑니다. 800억 썼죠? 아까 우리가 1400억 있었나? 아, 인벤에 14 찌르기가 있으시네. 있으시네. 그럼 14, 14 찔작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복합은 이게 좋아. 대충 200 정도 올라갑니다. 합댐이. 좋다 좋다. 이거는 뭐 이제 이건 뭐 금방 뜨지 않을까? 14로 해야 10잉크 끝나는 거라. 이게 리스트는 또 이렇게 해야 돼. 날개 같은 경우는 12작도 많이 하는데 12, 12가 싸고 괜찮은데 리스트는 14를 박아놔야 이걸 이제 나중에 구매하시는 분도 좋아. 오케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스탯이 약 200이 올라갑니다. 현재 끼고 있는 어비스 떡인데 한 800억 정도 쓰고 합댐 주스탯 200을 얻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클립스가 가성비가 좋아졌다는 거. 이거는 제가 고정 회피랑 달아드릴게요. 이게 또 다른 사람한테 막 하기에는 걱정되니까. 아, 전희석이 있네. 아, 그럼 바로 할게요 그냥. 역시 게임을 하시던 분이어서 전희석이 있습니다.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었네요. 뉴비분들 캐릭은 이렇게 못하거든. 야, 씨발 실패했어. 우와, 뭐야? 90% 두 번 실패 말됨? 없어, 전희석. 와, 어이가 없다. 와. 이클립스 손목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또 합댐이 올라갔어요. 이제 합댐이 2950이 됐습니다. 아까 2600에서 현재 남은 돈은 490억 남았고, 리스트 팔고 찌란개 어비스 5셋 팔면 다시 1000억이 생깁니다. 그럼 그 1000억으로 효과를 사시고 시에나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시에나 3 평균 60억 기준. 그러면 맥댐 뜰 것 같은데? 지금 당장 효과 매물은 없어서 공격력 3%짜리 이런 거 사시면 돼요. 손목 어비스 5셋 이렇게 6개 사면 될 듯? 그렇게만 해도 일단 18% 증가여서 저런 것만 찾으면 돼. 딴 건 보지 마시고 공격력 3%에 추출 횟수 2회 미만. 이거 그냥 맨날 검색하다가 매물 뜨면 바로 사야 될 것 같은데요. 매물이 많이 없네요. 이런 거 있죠. 60억에. 이런 거 그냥 사면 돼요. 이거 그냥 바로 이거는 살게요. 이건 바로 다 사요. 아, 이게 시에나 보기가 존나 불편해. 이렇게 되게 불편하게 해놔가지고. 77에 04면은 이거 사야겠다. 이거 싼데? 03짜리 가격에 04를 올렸는데? 저는 그냥 6, 70억이면 다 사요. 뭐 어차피 뭐 오래 쓰니까 그냥 한번 쭉 보시고 6, 70억이다 싶으면 다 사시면 돼요. 이거 지금 미리 사놓긴 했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게 시에나를 바르면 빼는 것도 일머리야. 추출 횟수 때문에. 일단 당장 추천드리는 거는 어비스 5셋이랑 이클립스 리스트야. 특히 갑옷 같은 경우는 나중에 한계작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성비 아무거나 1, 2% 그냥 쓰다 버릴 거, 그냥 쓰다 버리실 거 이런 거 그냥 하나 하면 될 듯. 이게 빼는 게 돈이 더 많이 들어가서 그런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
빼는 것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오래 쓸 거 위주로 먼저 발라주고, 이거 미리 산 거는 아까 카톡을 봐서 그래요. 더 투자할 생각도 있으시다고 하시고 뭐 갑옷도 금방 구하실 듯. 그렇게 앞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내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증폭 티켓 사셔서 커프 올리시고 오히려 한 3400까지는 잘 올라가요. 막 하는 대로 쭉쭉 올라가서 또 하시다가 저한테 카톡 편하게 주세요. 어떻게 또 할까 말까 뭐 스펙업 생기시면. 그리고 항상 사기 조심하시고 아시죠?